안녕하세요, 겜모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마법 아이템 모너크를 줍게 돼서요. 마법 아이템 옵션을 가지고 재밌는 시간을 보내보려고 해요. 준비된 퍼보는 이 정도인데 과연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. 일단 있는 것만으로 돌려서 쌍패 4솟 노려보겠습니다. 일단 마법 아이템은 퍼보 3개와 함의 조합을 통해 완전 새로운 옵션을 취할 수 있는데요. 한번 보실까요? 지금은 올레지 10입니다. 짠! 자, 그럼 이제 마구 돌려보겠습니다. 나와라 쌍패 4솟.
아, 쉽게 안 나와. 역시.
쉽지 않네요.
피해 감소만 나오네. 어, 색깔 바뀌었다. 아, 아쉽고요.
아, 아쉽다. 30, 22 떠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.
자, 한 번 더. 야!
까비.
퍼브가 순식간에 사라지고 있어요. 이게 오랜만에 해서 몰랐던 사실인데 방어력도 변하네요. 지금 계속 보고 있었는데 방어력이 계속 변해요. 아, 지금도 변했죠? 140으로.
거의 100개 이상 들어가는 것 같은데 역시나 안 뜨네요. 쉽지 않아.
딱 떠줘야 기분 좋은데. 리카 30, 20, 40. 30, 20, 40, 4.
불가능하다.
아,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방 좀 한번 리셋할게요. <laughs> 사실 그거보다 보통 방이어서 혹시나 잘 안 주는 게 아닌가 싶었어요. 자, 이제 퍼브가 진짜 얼마 없네요. 그래도 하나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굉장히 아쉽다. 와, 여기 지금 딱 쌍패가 뜨긴 했는데 너무 아쉽다.
나올 것 같죠, 왠지? 아쉬운 옵션은 쌍패.
와, 이제 정말 딱 3번 남았네요. 3번. 3번 안에 <laughs> 2번. 2번 안에 정말 아쉽습니다. 결국 모너크가 돌고 돌고 돌아서 또 135로 마무리가 됐네요. 굉장히 아쉽네요. 또 나중에 또 모아서 2탄으로 요놈 반드시 한번 좀 만들어 볼게요. 쌍패 사소. 쉽지 않은 싸움이었지만 오늘 어쨌든 쌍패 옵션이나 3소켓까지는 구경을 했어요. 자수정이나 루비나 사파이어는 제가 또 따로 쓸 때가 있기 때문에 사용을 안 할 거고요. 이거는 추후에 이제 크래프트 만드는 영상에 또 사용할 예정이에요. 지금 바알표들 잔뜩 모아놓고 있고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아쉽지만 실패한 영상으로, <laughs> 다음 기회에 좀 더 좋은 옵션을 한번 띄워보는 걸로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모너크 이제 쌍팩 옵션에 4소켓을 뚫는 건 쉽지 않은 거다. 거의 지금 퍼보가 한 200개가량 들어가지 않았나요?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한 그쯤 들어간 것 같은데 <laughs> 근처 옵션만 구경할 뿐 전혀 옵을 구경하지 못했어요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성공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